큐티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받는데 참 어려워하는 것이 있고요. 또 열심히 큐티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 가운데 여러 가지 참 잘 하셔요. 그런데 안 되는 부분들이 하나가 있는데 그 안 되는 부분이 뭐냐고 하면 적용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또 큐티를, 만남 큐티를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분들이요, 대부분 하는 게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까지는 참 잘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한 발 더 나아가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말씀 가지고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이제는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 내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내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실제적인 적용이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큐티 훈련을 받을 때 바로 적용은 세 가지 3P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퍼스널이죠. 퍼스널, 즉 개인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P는 practical, 그러니까 구체적이어야 되고, 세 번째는 possible, 그 다음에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개인적이고 구체적이고 또 오늘 실현 가능하는 것이어야 된다고 하면 우리의 적용 질문이 좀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달라가야 될까요? 자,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더 큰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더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다 라고 끝을 내어버리면 그건 구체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질문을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스킬을 하나만 배우면 우리가 아주 구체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고 하면요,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고 표현하는 것들을 바꾸어서 하나님, 더 열심히 살려고 하면 오늘 내가 어떤 삶을 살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서 적용 질문, 즉 순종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그리고 기다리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 더 열심히 살기 위해서 너는 오늘 기도를 5분을 더 늘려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내가 섬기고 있는 그 구제 사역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기도하고 더 디테일하게 좀 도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여쭤보았을 때 너가 성경 보는 시간이 지금 일주일에 몇 번 되지도 않는데 이제는 하루에 석 장씩 꼬박꼬박 맥체인 성경 읽기를 통해서 체크해 나가면서 읽어보아라. 아니면 one day 큐티가 아니라 7일 큐티를 한번 해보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말씀을 전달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밤에 내가 했다 안 했다라가 점검이 될 수 있는, 나는 오늘 순종을 했어요 안 했어요 라고 하는 것이 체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적용이고 그런 순종이어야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이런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길을 열어 가셨는지 그것을 알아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정말 만남 큐티를 하나님 앞에서 애써서 하려고 하시는 여러분, 안타까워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더 큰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또 더 큰 열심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내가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한 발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내가 어떻게 큰 열심을 내고 더 큰 열심을 내기 위해서 나는 오늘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정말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늘 나는 어떤 기도의 삶을, 어떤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께 적용 질문을 먼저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받고 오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구체적인 것을 실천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을 느끼고 깨닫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되었을 때 콰이어트 타임이 날마다 살아있고 행복한 그런 콰이어트 타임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열심히 한번 만남 큐티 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16년 12월하고도 21일입니다. 시편 37편 우리 12절에서 26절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함께 이 말씀을 펴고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함께 만남 큐티를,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큐티를 우리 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37편 12절에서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또 악인을 대하는 법과 의인을 대하는 법을 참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첫 번째로 바로 <laughs> 드는 생각이에요. 어떤 생각이냐고 하면, 나는 악인인가 아니면 나는 의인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그냥 탁 떠오르더라고요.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 악인이세요? <laughs> 여러분 의인이세요?
악인은 아닌 것 같고, 그죠? 근데 또 의인이라고 물어보니까 여러분 또 의인도 아닌 것 같죠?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예. 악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의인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또 의인도 아닌 것 같은 좀 어중간한 그런 사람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아니할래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서 내가 만약에 의인이고 악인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말씀을 오늘 설명해주고 있어요. 만약에 악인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 16절에 보면 소유의 적고 많음에 대하여 자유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악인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소유에 관해서 소유가 적고 많음에 대해서 정말 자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거기에 난 자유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또 18절에 보면 악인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18절에 지금은 어렵고 힘이 들지만 나의 기업이 반드시 잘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정말 돌이켜보면 우리가 사업하고 심지어는 교회하는 것도 두려워하거나 잘 될까 못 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죠. 뭐 오죽 기업은 오죽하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는 내 마음대로 열고 내 마음대로 닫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움직이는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성도가 한 명이 남든 두 명이 남든 하나님의 교회를 오픈시켰으면 그 문을 닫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셔야 문을 닫는 거지요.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고 왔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왔거든요. 그런데 반드시 그 어려운 고비를 지나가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교회를 섬기면서 만 3년이 지났을 때 그 한 성도를 통해서 교회가 발전하기 시작했고요. 또 두 번째 교회를 시작하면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몇 년이 지나가더라도 그 훈련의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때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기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게 하셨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기업을 주셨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기업을 반드시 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도 갖고 우리가 감당할 때 정말 우리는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 한번 우리가 악인이 아니라고 하면 21절에 사람들에게 꾸지 않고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돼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악인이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최소한 사람한테 꾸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은혜를 베풀고 살아가는, 우리 베푸는 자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 악인이 아니라고 하면 24절에 보면 안 넘어지는 게 아니라 오늘 넘어졌다 할지라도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 줄 확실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악인이 아니라고 하면 26절 말씀에처럼 종일토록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잡고 있음을 느끼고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본문 속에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늘 21절의 말씀입니다. 21절에 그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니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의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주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 와닿느냐고 하면요, 큐티 나눔방을 하면서 우리가 아이스 브레이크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What is church? 교회가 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신앙이 어린 사람도 있고 또 목사님도 계신데 다 한번 좀 나눠봤거든요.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생각이 뭐냐고 하면 신학적인 것을 떠나가지고 교회는 주는 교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교회를 나갔을 때, 어릴 때 교회를 나갔을 때 참 많은 걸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은혜를 주고 모든 것을 주는 것이 교회라고 한다고 하면 내가 어렸을 때 받은 게 뭔지 기억나게 해달라고요. 그러면서 옛것을 생각해 보았거든요. 그랬더니 무엇이 기억나느냐고 하면 보이지는 않았는데 받았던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택하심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오늘 무엇이 필요하느냐고 하면 그 영혼을 위한 중보기도가 있는 교회가 정말 중요한 교회라고 하는 거죠. 잘은 몰라도 제가 새들백 교회, 새들백 처치에 대해서 공부할 때에 여러분 뭐 새들백 교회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교회에서 공부할 때에 또 우리 목사님들 그 교회를 들렸을 때 그 교회를 섬기고 있던 한국교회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교회의 성장의 비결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구도자 예배? 아니면 아주 뭐 현대적인 그런 거? 아닙니다. 전도 아닙니다. 이 교회의 성장은요, 기도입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때 목사님들이 한 20, 30명 갔는데 다 놀란 거예요. 왜 기도라고 생각하느냐고. 새들백 교회는요, 한 성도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그 300명의 기도의 용사들이요, 이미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소그룹에서 전도 대상자의 이름이 올라오면 그 전도도 교회도 오기 전에, 소그룹에도 오기 전에 이미 그 영혼을 위해서 새들백 교회는 기도 멤버들이 기도를 먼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교회는 보이지 않았는데 받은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라고 하는 거죠.
제가 그 교회를 갔을 때 처음에부터 마음이 활짝 열렸던 것은 반드시 그 교회의 나를 위해서 오늘 구원받아야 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던 목사님이 계셨고 장로님이 계셨고 믿음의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것이 생각이 났어요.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따뜻하고 편안한 교회 분위기였어요. 따라서 교회 실내 장식들이 편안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따뜻한 느낌과 느낌에 관심이 있었어요. 교회를 가니까요, 학교에서 인정하지 않고 집안에서도 인정하지 않는 그 인정이 교회 안에 있더라고요. 집사님이, 권사님이, 장로님이요, 항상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늘 웃음으로 대해주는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나는 교회가 왜 좋았느냐, 왜 내가 교회를 다녔느냐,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런 따뜻함, 그런 인정함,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교회를 안 갈래야 안 갈 수 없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된 거죠. 결정적으로 보니까 교회는 인정해주고 정죄함이 없는 천국 같은 곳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한 게 뭐냐고 하면, 태정아, 생명나무 공부를 다시 정리하고 다시 이 생명을 살리는 교회, 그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준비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자료를 챙기면서 참 많은 은혜가 됐고 또 감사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무엇이 교회입니까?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게 된 이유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마 뭔가를 받았을 거예요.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고, 그리고 남은 연필 하나, 지우개 하나, 공책 하나, 그걸 받았기 때문에, 아니면 삼미빵 하나, 예? 그걸 하나를 받았기 때문에 그 교회가 아마 좋았던 것 같아요. 교회는 주는 교회입니다. 무엇이 교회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오늘 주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오늘 21절 말씀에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는 인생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큐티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